사람이 답이고 사람이 또 돈이다. 속도 조절이 절실히 필요한 달입니다. 뭐 아니면 도, 이거 아니면 저거. 지금 약간 헷갈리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70년 경술생이죠. 경술생 개띠 3월운을 봅시다. 이달에는 좀 그러네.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뭐 아니면 도, 이거 아니면 저거. 이런 극단적인 그 말을 이제 가끔 가다 이렇게 쓰지요. 뭔가 배짱 부려도 될 일도 아닌데 배짱적인 말을 하는 거, 요런 경우인데, 요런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이달에는. 하여튼 어쨌든 지금 무엇을 해도 그렇게 썩 좋다, 좀 뭐 결과 좋을 것이다 라는 운은 아니다. 일단은 이럴 적에 투자나 승부욕에 이 너무 여기에 얽매여 버리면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요. 번잡스럽기만 하고 갈 방향을 잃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자, 즉 속도 조절이 절실히 필요한 달입니다. 사람이 문제는 여기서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이 답이고 사람이 또 돈이다. 요거는 일단 생각을 하셔야 돼. 네가 잘나봤자 너 혼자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바른 말입니다, 사실은. 자, 우리가 항시 이런 건 있거든. 자기가 한 것만큼 걷어들인다. 요건 솔직히 말해서 별 볼일 없는 거야. 그냥 무해무득하다는 얘기거든. 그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한 거 이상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뭐냐. 특히 이달에는 자기 겸손에 자기 실수를 줄이는 달이다. 왜냐면 굉장히 뭐 상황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꽤 우리가 한마디로 말해서 좀 이렇게 좀 앞서가려고 하는데 이것은 별로 훌륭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실적 그래. 뭐 한 해가 지나가면은 우리가 한 해 지나갔다는 걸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입춘이 지나고 구정이 지나고 이러면 이제 한 해가 완전히 지나간 거거든. 지금 타임이 딱 그런 타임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봄에 새싹이 막 푸르푸르 돋아나가고 내가 궁뎅이가 들썩들썩 무언가는 내가 작년하고 다른 올해를 뭔가 시작을 하려는 마음이 아주 가득 찬 때거든. 이럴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거, 특히 금전, 돈이죠. 돈에 대한 투자는 이달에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잠깐 한두 달이 지난 후에 뭐 한다면은 조금, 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앞에 걸리적거리는 방해물, 뭐 장애물 이게 있으면 영 껄쩍지근하죠. 뭐가 잘 되지도 않고 이런 것이 좀 사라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니까 일단 처음에 첫 스텝, 응? 한 스텝, 두 스텝 이렇게 밟아 나가는데 처음에 첫 걸음서부터 한번 좀 신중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응? 그러니까 일단 뭐 조금 너무 급하지 않게 여유로운 마음이 일단 필요합니다. 자, 뭐 이런저런 얘기 했으니까 한번 우리 가봅시다. 우리 카드의 세계로. 자, 이번에 카드는 어떤 좋은 카드가 나올 것인가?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괘가 나와야 되겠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죠. 자, 어디 봅시다. 자, 여기서는 여기도 숨은 카드 하나 뽑고, 여기는 몸을 반쯤 내민 이 카드 하나 뽑아봅시다. 여기서는 그림자 이렇게 내민 친구 하나 뽑아보면은, 자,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아유, 오자네 말. 이것은 이 오자는 말 오자입니다. 말. 자, 말은 무슨 저기예요? 댕기는 거죠. 그리고 말은 항시 이건 있어. 식사할 때 빼놓고는 여러분 이게 길 가다가 이렇게 말이 고개를 하늘을 보고 고개를 쳐들고 있는 그림을 가끔 보셨을 거예요. 말은 식사할 때 빼놓고는 고개를 숙이는 일이 없습니다. 뭐냐? 자기 자긍심만큼은 가져라. 그러나 자긍심이 가진 것만큼 이렇게 겸손해라. 겸손. 응? 네. 겸손은 내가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는 첫 걸음이다. 왜? 모든 것은 사람이 하거든. 내 주위에 사람이 많으면 나는 그만큼 뭔가 일이 잘 되는 거니까. 자, 일단 말이 나왔고, 자, 그 다음에는 아유, 호랑이 인자입니다. 이거 호랑이 인자는, 호랑이는 한 해에 처음을 알리는 달. 이것이 바로 호랑이 달입니다. 즉 음력으로 1월 달을 호랑이 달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호랑이는 뭡니까? 동물의 최고 최고 왕이죠. 그런데 호랑이를 보고 우리 계통에서 또 그런 말을 해요. 산신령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산에 사는 산신령이 외롭겠어요? 아니면 그냥 뭐 외롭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산에 사는 어느 누구도 산신령, 이건 산신령의 할아버지라도 마찬가지. 산에 살면 외롭습니다. 외롭다는 건 뭐냐? 어떠한 일을 닥쳤을 때 어떠한 일을 자기가 결정해갖고 그 일을 갖다가 추진하는 데는 어차피 자기 혼자만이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가장 외롭고 고통스럽죠. 무엇을 결정을 내려야 되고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되니까 누가 해낸다고 누가 대신 해줄 것도 아니잖아요. 그것이 바로 호랑이 인자입니다. 이건 시작의 글자인데 결정의 글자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 또 봅시다. 아유, 이거 덮을 게네. 자, 이것은 무언가 할 적에, 자, 이런 자입니다. 자, 요것은 그릇이에요. 그릇 명자가. 요것은 나입니다. 요거 나. 그릇 위에 나야. 이 그릇을 뭐라고 치냐면 우리가 사람이 죽어서 들어가는 관입니다. 관 위에 내가 있고 그 위에 흙을 덮습니다. 그리고 풀을, 이거 떼장이라고 그러죠. 떼장. 풀을 덮는 거예요. 즉 내가 없는 듯이, 있어도 없는 듯이 처신을 잘 해라. 자기가, 응? 왜? 사람이 그런 거예요. 자기가 자꾸 나댈수록 다른 사람은 자기를 인정을 안 합니다. 없는 듯이 행동할 적에 그 사람의 능력이 진짜 필요할 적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스카우트해. 당신 그러지? 우리 같이 뭐 이런다는가? 요런 경우를 만들어라 이 얘기입니다. 바로. 자, 어디 한번 또 봅시다. 이 다른 카드는 또 어떤 카드가 나오려나? 이 카드는 어떤 자는, 아유, 열십자네. 지금 약간 헷갈리네. 열십자는 그겁니다. 동서가 있고 남북이 있으니까 사방을 왔다 갔다 사거리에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지금 약간 방황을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무언가 결정을 못하고 단 10은 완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무언가 그러면서 완성을 시키겠다는 하나의 그 마음에 그 이제 중심이 딱 잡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또 하나를 더 뽑아보면 어떤 자가 되느냐. 아유, 권자네. 이 권자는 저울추 권자인데, 저울추는 자 봅시다. 저울추는 이렇게 수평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한쪽으로 씩 하면은 올라가 버리죠. 또 이쪽으로 씩 하면 이쪽으로 올라가죠. 즉 편향되고 한쪽으로 기울어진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 딱 중앙에서 딱 중심을 잡는 생각을 제대로 해라 이 얘기입니다. 자, 어디 전체를 한번 봅시다. 그러면 자, 많이 이리저리 많이 댕기면서 시작의 시점을 잘 잡고 나름대로 시작의 결정을 할 때 이러면 자기의 몫이다. 모든 건 자기 몫이야. 그 다음에 모든 것은 내가 죽은 듯이 없는 듯이 상대를 대할 때는 이렇게 겸손을, 이 정도의 겸손은 떨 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방황하고 있다 사실은. 근데 그런 방황 속에서 완성이라는 무언가 결실이 나오는 거니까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수평을 잡고서 아주 정확하게 계산을 잘 해라. 그래야지 내가 실수를 안 한다. 이 얘기겠죠. 자, 뭐 참고하셔갖고 좋은 결실을 좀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강의를 좀 요즘에 안 했는데 독자분들께서 선생님께서 강의는 안 하시나 이런 얘기를 하셔갖고 후진 양성을 위해서 강의를 새로 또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구성기약이라는 것과 귀장역술이라는 거, 요 두 가지를 하면은 옛날에 애꾸는 왕이 있었죠. 궁의 왕. 궁의 왕이 관심법이다 이래갖고 그냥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러한 것을 좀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가 지금 강의하는 것을 들었으면 좋겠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